특성화 학과로 승부를 걸고 있는 지역대학을 소개하는 목포MBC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여러 개의 학과를 하나의 학과로 통합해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고 있는 목포대학교를 김양훈 기자가 소개합니다.
찰스란 이름의 로봇은 목포대 제어로봇공학과의 또 다른 학생입니다. 초등학생 일 학년 크기의 이 로봇은 카메라를 이용해 환경을 인식하고 판단이 가능합니다. 최근 열린 세계 로봇 월드컵에서 종합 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 학과는 내년부터 전기공학과와 통합됩니다. 지역 전략 산업과 지역 정책에 맞는 전문 인력을 양성할 수 있게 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제가 전기공학과를 전공하고 있는데 이제 나주 혁신도시로 한전이 와가지고 저희 이제 중소기업도 사오백 개 유치가 된다고 하고 저희 이제 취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미래 농업 인력을 육성하고 있는 원예과학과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학 내에 부속 농장이 있는 이곳에서 학생들은 참다래 등 각종 원예작물을 직접 재배하고 생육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식품 영양과 한약, 해양수산자원 전공과 융합돼 전공의 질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대학 특성화 구조 개혁에 따라 목포대학교는 기존 쉰여섯 개 학과에서 마흔일곱 개 학과로 학사 조직을 개편했습니다. 신입생 전원 기숙사 수용과 함께 풍부한 장학 혜택으로 이번 수시 모집에 우수 학생들의 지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교교육 정상화와 기여대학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목포대학교는 수시 모집을 전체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사 점 칠 퍼센트로 확대하였습니다.
실무 중심의 취업 역량 교육에 초점을 맞춘 목포대는 학과 통합까지 시작하면서 지역 맞춤형 인재 양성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